sbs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 8년간 고객만족도 1위 기념 200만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고양시 위치한 신축 아파트텔 모델하우스 현장이에요. 주차는 전세대 100% 개별 주차 가능합니다. 구독하고 계약자분 전원 이사비 지원이 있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 보기 꼭 눌러주세요. 행신여세권 한계동 8층 총 22세대 아파트 건물입니다. 구조는 방 3, 욕실 2, 발코니 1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양평 34평, 실평수 25평입니다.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거실 폭 사이즈는 3m 80cm 나옵니다. 쇼파로는 3m 30cm 나오고요 아트홀도 무려 4m 20cm 나오네요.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디자 주방입니다. 하부장 수납공원 넉넉하고요 상부장 수납 공간도 알찬 구성이에요. 고급스러운 테어의 메인 욕실입니다. 작은 방은 2.5, 2.5m 나와요. 색다실겸 메인 발코니입니다 뒷뚜라미 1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 중화방 웬만한 안방 크기예요 3m 2.8m 나오네요 안방은 3.4, 3.4m 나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베이지 톤의 깔끔한 부부 욕실입니다. 대정 국책 채널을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 매물 번호 확인 후꼭 연락 주세요.